그냥 놀기 삼아 왔는데.
아, 놀기 삼아
근데 저는 여기가 예, 예, 예.
지금도 그게 아니고, 예. 지금도 요쪽에가 요쪽 다리가 한 2cm, 한 1cm 이상 짧은 것 같아요.
그죠.
예.
그러니까 제가 어저께 그 필라테스 와서 하여튼 골반 운동했는데 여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, 이게.
예. 예. 이것도 지금 발목이 너무 많이 뻗었다.
음,
예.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round shoulder 자체가 돼보니까, 예.
네.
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이걸 하나 여니까 호흡하기도 편하고.
음. 근데 왼쪽은 많이 뭉친 것 같아.
예.
왼쪽은 많이,
사실 요렇게만 해도 어제 그분하고도 좀 비슷한데, 어제 여자분하고도.
음.
여자분도 딱 요까지 걸린 거예요.
아,
이게 여기 한 중추 한 7번 정도 되겠는데, 7번, 이게 8번, 9번, 10. 아. 그것도 여기 그게 있나?
배 잠깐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예. 조금만 부탁드립니다. 예, 됐습니다. 예. 돈 많이 벌었는데.
여기요?
예.
네.
이거 발목이 아파서 숨을 못하네. 일 많네, 이거. 예. 예.
제가 요새 우리 3km를 뛰어야 되거든요.
예.
그래가지고 달리기를 좀 했어요. 생전 안 하던 운동을.
3km 시키면 운동 되고 좋겠네요.
근데 이렇게 오래 달리기 못 하거든요.
예. 이것도 올리는 거니까 확실히 낫겠다.
아, 이게 해놓으니까 좋으네요, 이거.
예?
발을 이렇게 올려놓는 것도 기분 좋네요.
이게 구조적으로 좀 문제니까, 자, 숨 더 마시고, 자, 후. 숨 더 마시고, 후.
지금 요쪽에 요거하고는 지금 많이, 많이 그대가 있는데.
예. 그거 왜 뭉치죠, 그쪽에서?
근데 집에 가셔가지고 운동 조금 하셔야 돼, 이거는. 야구공을 해가지고 좀 풀면 되는데.
음. 원래 제가 옛날부터 쩔뚝쩔뚝 걸었거든요. 이게 기우뚱 기우뚱 걸었어요. 제가 걸음걸이가.
요걸 영상을 찍어가지고 보니까 나도 이제 마사지 하면서 어깨 힘을 좀 많이 빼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했더만 영상을 보니까 나도 억수로 힘을 억수로 많이 해가지고 막, 예?
네. 아, 아, 예, 하실 때.
예, 나는 내 나름대로 힘 빼고 이렇게 좀 한다고 생각했더만은 영상 찍어보니까 아, 또 억수로 허접하게 나오대.
음,
<laughs> 그리고 이게 좀 구조적으로 좀 문제 있으면은
네.
먼저 스트레칭을 하든지 해가지고 좀 이렇게 좀 교정 운동을 먼저 시켜가지고 하는 게 더 낫겠더라고요.
음. 근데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그거 시켜놓으면 또 좀 그럴 수도 있잖아요.
예. 좀 그렇지, 아무래도.
씨, 돈 주고 왔는데 이거 이런 거나 시킨다고 하고, 그죠?
그래가지고 이제 좀 생각 좀 바꿔가지고 저기 쿠론타 저거를 그냥 저런 식으로 쓰지 말고 쿠론타를 한 5분 정도 이렇게 실시해가지고 좀
예, 예. 아, 미리 워밍업을 좀 해가지고 들어오라 해야 되네, 그죠?
예, 그랬으면 좋겠다 싶이 좀 들더라고요.
그거는 괜찮죠. 그런 거는.
참 웃겨요. 이게 제가 보니까 와, 내가 생각해도 너무 너무 허접하고 이게 이제 손님들 와가지고 막 아프다 하는데 아, 나 어깨가 아프다 하면 어깨 쪽으로 이렇게 풀어가지고 위에 해야 되는데 참.
<laughs>
그러면서 내가 또 이거 찍으면서도 영상 보고 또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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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그거 하걸랑요.
어.
보긴 보고 또 수정할 때 수정하고.
근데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, 제가.
어.
성능이 너무 좋아요. 저거 그럼 자전거 타고 갈 때도 저걸 그거 하는 거예요?
예.
음. 그래서 깨끗하는구나.
요즘 고프로 자체가 그거 아니더라도 뭐 저게 이제 자동차에 보면 뭐 그런 것도 쓸 수도 있고 블랙박스 그런 것도 써도 되고
음. 아이고.
이 자체가 다 그렇다 보니.
그냥 그런 드릴게요.
네.
예. 저도 이거 헤드폰 안 쓰면 시끄러워가지고.
아이고, 너무 아픈데.
요거 있잖아요.
네,
여기 이것도 때려보니까 다리가 긴 쪽은 요 엄지발가락 요 위쪽으로 이렇게 때리는 게 좋고요.
네, 네.
짧은 쪽은 요쪽으로 요로 때리는 게 낫더라고요, 보니까.
아, 밖에 쪽으로요?
그게 엄지가 야가 제일 이쪽 다리가 기니까 이게 많이 쓰니까.
아, 그러네. 이쪽은 먼저 접지가 되겠다. 그죠?
그래,
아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요 아파도 좀 참으죠.
네.
진짜.
예, 예, 예. 아, 아파. 아, 좋아하시네. 아, 아.